할렐루야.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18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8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잠 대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은혜에 충만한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갈급한 우리의 영혼이 해결되게 하시고 가물어 메마른 땅과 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 생명력이 있는 그런 삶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그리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어두워져가는 이 땅 가운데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달라고 함께 입을 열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주님, 우리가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메마른 심령으로 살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오 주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하시고 오 주님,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날마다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갈급한 심령으로 주 앞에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메마른 심령으로 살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덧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살게 하시고 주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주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올라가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이 교회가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의 단비를 날마다 경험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주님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 영혼 가운데 주의 은혜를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아름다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가운데 모든 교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영혼의 주님의 말씀을 함께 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의 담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심령으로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삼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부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 말씀부터 10절까지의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나니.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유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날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목자이십니다. 그리하여서 양과 같은 우리의 삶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날마다 기억하며 찬송하며 따라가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가물어 메마른 땅과 같은 우리의 심령에 날마다 날마다 은혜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메마른 심령으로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생명력 있는 그리고 생명을 잉태하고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교회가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늘에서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의 단비로 날마다 거룩하여지고 날마다 은혜로 충만한 그런 믿음의 교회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한 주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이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시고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한 분 한 분의 삶도 주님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하시고 주께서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먼 곳에서 주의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선교사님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님 안전하게 하시고 필요가 공급되게 하시고 주님 날마다 날마다 주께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선교지마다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가운데도 주께서 함께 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직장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는 방성기 목사님이 쓰신 글을 이제 읽게 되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당시 좋은 차를 타다가 사정상 포니를 타게 되었던 친구가 불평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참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죠. 포니니까요. 사람들이 자기를 포니로 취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얼핏 이해가 되는 이야기였지만 그것 때문에 화를 내는 친구가 안쓰러웠습니다. 그런 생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더 큰 데에서 찾아야만 합니다. 재물은 그 사람의 사람됨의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다윗 왕은 모든 재물을 주께서 주셨다고 고백했는데 솔로몬 왕은 그것을 자기가 얻은 것처럼 자랑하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돈에 대한 생각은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부지런히 일하고 절약해서 부자가 되라고 합니다. 결코 부자가 되는 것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마음을 높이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돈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그러나 돈을 의지할 때는 돈에 얽매이게 됩니다. 돈은 충직한 종이지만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될 때에는 아주 못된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그런데 재물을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의지할 만한 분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돈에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런 사람은 신앙이 아직 성숙되지 못한 탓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재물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돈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사람답게 살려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인생의 재테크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특히 이 시대에는 재테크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의 가치는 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는 돈으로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해요. 내가 어느 아파트에 살고 있는가, 내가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가, 내가 어떤 옷을 입고 다니는가, 내가 어떤 귀걸이, 목걸이, 백을 하고 다니는가가 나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세상의 기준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요, 내가 무엇을 입고 무엇을 거치고 어디에 살고 무엇을 타고 다니는 것은 별로 하나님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가치를 밖으로 보여지는 곳에서 찾지 아니하시고 우리 중심에서 찾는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돈에 관련되어 있는 이 부분, 우리가 물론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자꾸 나를 돈으로 내 삶을 평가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그것에서 빠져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세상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평가할 때 내가 움츠러들기 시작하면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당신은 어디에 사니까 얼마의 인생입니다 라고 말할 때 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다라고 자신 있게 우리의 삶을 나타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요, 자신의 삶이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발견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에게 다가와서 너의 안에 있는 소망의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에 나의 가치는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셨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붙들고 살기에 내 안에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신감은요, 세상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얻은 것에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자신감은 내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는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에 자신감을 가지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에 소망을 가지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에 세상 앞에서 우리가 당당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부끄러워해요. 아, 이것이 아닌 것을 알고 있어요, 그들도. 그러나 우리도 똑같이 세상과 같이 살아가면 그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해요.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사는 인생이라고. 그런데 우리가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면 그들이 언젠가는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됩니다. 자신의 삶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그 삶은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일어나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를 그리고 성도로서 살아가야 되는 많은 부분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돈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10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굉장히 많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돈은 무엇과 연관이 되어져 있냐면요, 믿음과 연관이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더 많이 얻으려다가 진실한 믿음에서 떠나고 오히려 더 큰 근심과 고통만 당하게 됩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돈을 사랑하는 그 순간부터 내 삶에 많은 문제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 사랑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사랑하셔서 결혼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 사랑, 지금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으나 지금 사랑하시는지 안 사랑하시는지 거의 왼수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긴 한데요. 어쨌든 과거에 사랑하셨을 때의 그 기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인가 누군가를 사랑하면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녀를 사랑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녀를 사랑하신다 생각하실 때 날마다 자녀만 생각나요. 그렇죠? 이 사랑한다라는 개념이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너무 기뻐요. 그리고 하루의 일과를 지나실 때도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저녁에 1시간, 2시간 통화하고 난 다음에도 그리고 난 다음에 아쉽지요. 이것이 바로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을 드리고 관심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이것이 바로 사랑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돈을 사랑하면 어떻게 하면 돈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이것은 나쁜 것은 아니죠. 그러나 이것에 내 삶의 모든 시간과 관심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면요, 이 사랑하는 존재 때문에 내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돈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일들도 하게 됩니다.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돈 때문에 해야 되는 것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돈에 얽매여서. 이것이 바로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돈에 묶여 있으면, 돈을 사랑하면 진실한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에 빨간불이 반드시 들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돈에만 내 모든 생각이 들어가 있으면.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왜 벌죠? 잘 살려고, 편안하게 살려고 돈을 벌지요. 돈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요, 나는 인류 평화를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편안하게 살고 싶고, 잘 살고 싶고, 더 좋은 곳에서 살고 싶은 욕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저는 그냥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사랑하기 시작하는 순간, 돈을 사랑하기 시작하는 순간 믿음에서 점점 떠나가면서 이 믿음의 빨간불이 들어오면 어떤 문제가 생겨나냐면 오히려 더 큰 근심과 고통만 당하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돈을 벌어서 편안하고 기쁘게 살아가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결국에는 이 돈에 얽매여서 더 큰 근심 속에 살아가다가 더 큰 고통을 살아가다가 인생을 끝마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돈에 묶여서. 그리스도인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시면서 여러분들 이 재정의 훈련을 반드시 받으셔야 돼요. 그냥 설교만 한번 들으시는 거 말고 재정 훈련이라 하면 대부분 11조 내십시오, 감사헌금 내십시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어떤 그 초등 학문은 아니죠. 아주 그 기본적인 기초적인 어떤 재정에 관련돼 있는 거 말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재정을 어떻게 사용하면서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재정훈련을 반드시 교회에서도 반드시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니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오늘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과 입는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굉장히 마음의 부담이 되는 <laughs> 말씀이고 싫어지는 말씀이죠. 네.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말씀은 내가 취하고 어떤 말씀은 취하지 않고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돈에 대한, 재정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은 무엇이냐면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말씀 우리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이건 내 팔자야. 나는 그냥 이렇게 가난하게 하나님께서 나는 이 땅에 가난하게 살게 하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순간순간 족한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만약에 너무 어려울 때 내 팔자는 왜 이래? 내가 저 인간 만나가지고 <laughs> 내가 이렇게 살고 있네. 뭐 이런 어떤 마음이 아니라 내가 가난할 때도 족한 마음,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그리고 열심히 버시는 거예요. 버시고 저축하시고, 뭐 어떤 분들은 투자도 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전보다 조금 더 삶이 좋아졌어요. 또 조금 좋아지면 이 순간에도 자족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조금 더 좋아지면 또 감사하고 기뻐하고, 더 좋아지면 또 감사하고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주 가난할 때 내 삶은 왜 이래, 너무너무 힘들어, 불평하고 원망하고, 조금 더 좋아졌는데도 다른 사람 바라보고 비교하면서 내 삶은 왜 아직까지 여기야, 이런 삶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자족하라는 마음은 내가 가난하는 삶이 내 삶의 팔자이고, 나는 하나님이 가난하게 살아가라고 이 땅에 보내셨나 봐, 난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봐, 이런 마음이 아니에요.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힘들 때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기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조금 더 좋아졌어요. 조금 더 좋아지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것임을 또 감사하고, 더 좋아지면 또 감사하고, 더 좋아지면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풍요로우나 아니면 풍요롭지 못하시거나 너무너무 힘드시든지 재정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시든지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감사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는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가야지만 내가 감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 믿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에서 약간은 조금 먼 곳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시고 또한 기도하시고 열심히 땀을 흘리셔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정말 이 땅의 많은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헌신과 수고와 땀 흘림과 재정이 흘러가야 될 곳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모든 땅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일터가 거룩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요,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두 번째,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우리의 사업장을 축복하셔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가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내 시간과 내 관심과 내 몸과 내 재정과 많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자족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감사하며 날마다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주시옵소서. 하나님.